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네, 할 공략은 월드경영 총정리입니다. 일단 네, 만들어 온 표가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거 먼저 보시면서 가볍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월드경영. 월드경영은 무엇인가? 네, 하자니 귀찮고 안 하면 너무 큰 손해가 나니까 그냥 무조건 해야 하는 컨텐츠.
바다로님 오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그냥 숙제란 소리예요. 예, 하면은, 안 하면은 그냥 몸, 몸은 편한데 돈은 겁나 밀리고, 하면 그래도 나중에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한 육억, 아마 육억은 아니고 한 삼, 사억까지 벌리는 아주 조, 좋은 컨텐츠이기 때문에 우선 월드경영 꼭 챙겨서 하셔야 될 것 같고, 자, 월드경영에 임하는 가장 중요한 것, 메뉴 별표 쳐져 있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매일 하는 꾸준함. 예, 꾸준함. 그러니까 이게 거의 열두 시에 딱 자정이 되면은 뭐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까지 걸리는데 매일매일 챙겨서 하시면 그만큼 게임을 쉽게 하실 수 있으니까 하면 좋고. 자, 그리고 이제 월드경영 안에 들어가시면은 가속. 예, 가속은 항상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항상 그냥 가속 계속 눌러주세요. 그게 이득이니까. 자, 말은 이제 칠 세대까지 네, 이렇게 가시면 되고. 자, 그리고 모든 마을에 무역상인 친밀도를 올릴 것. 이건 무슨 말이냐면, 네, 월드경영 가능 마을의 치-, 친밀도를 올려, 올려란 말인데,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신 분이 계시는데, 실제로 이렇게 맵을 열어보면은 우리가 월드경, 월드 경영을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발레노스, 세렌디아 자치령 이 왼쪽에 있는 맵만 나오고 아직 오른쪽 월드 경영이 나오지 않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발레노스에 있는 여기 벨리아 마을 서부, 서부 경비 캠프, 뭐 세렌디아 마을의 글리시 마을, 하이델 마을, 모든 마을들에 가시면은 이렇게 목록에 누르시면 무역상인이 있습니다. 무역상인. 여기 라크가 무역상인, 요, 요 마크가 무역상인이에요. 무역상인한테 가시면은 음, 친밀도라는 게 있습니다. 친밀도. 친밀도가 저는 이미 만땅을 채워놨죠. 친밀도 올리는 방법, 선물을 좀 채울 수 있어요. 여기 선물, 선물 같은 거 여기 필드에 사냥하시면 나온 선물 같은 거로 채울 수 있으니까, 네, 여기 있는 모든 맵, 여기 왼쪽에 있는 모든 맵, 월드 경영을 돌 수 있는 모든 맵에 무역상인에 가서 이 친밀도를 만땅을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우선 그 기본적으로 해주시고, 그래야지 나중에 저희 월드 경영 들어가서 이득을 볼 수 있고요. 자, 영지민은 전설 영지민 네 마리 무조건. 전설 영지민 네 마리에다가 최대한 레벨업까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벤트 진행할 때 이제 높은 이벤트, 특히나 전투하는 높은 이벤트 할 때는 그 영지민 레벨, 영지민 등급이 낮거나 레벨이 낮으면 질 수가 있어요. 지면 보상이 적으니까 내가 하는 주력 영지민들, 음, 뭐 영지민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죠. 이런 식으로. 저는 뭐 이렇게 네 마리 쓰는데 이런 네 마리, 최소 네 마리 레벨업까지 해주면 좋은데 레벨업을 어떻게 하냐? 레벨업 모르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레벨업도 선물하기 하면 됩니다. 선물을, 선물, 선물이 다 어디 갔냐? 하여튼 선물하기를 하면은 레벨이 쭉쭉 올라가겠죠. 얘네가 뭐 서, 이런 선물, 평소에 필드에 사냥하는 나오는 뭐 이런 것들 그냥 대충 가져가가지고 어, 이렇게 만나가지고 그냥 스무스하게 그냥 줘버리면은 뜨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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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물하기라면 이렇게 줄 수 있겠죠. 이런 선물하기 하면은 자동 레벨이 이렇게 오릅니다. 이런 식으로 레벨이 오르죠. 경험치도 오르고 레벨도 오르고, 그리고 불만도도 깎이고. 근데 뭐 레벨이 높으면 잘 안 오르긴 하지만 선물 주면 오르니까. 주력 네 마리는 이름도 바꿔두시면 편하고, 이렇게 주, 그리고 한번 처음에 데려가는 네 마리 계속 데리고 가야 돼요. 자, 그리고 어 신화 수정 광원석은 무역상점을 이용해서 무역품을 제작 떠돌이 상인에게 판매해라. 그죠? 여기 있는 네, 무역공방이 있죠. 무역상 어 잘못 적었네요. 음, 무역상점이 아니라 무역공방입니다. 무역공방에서 특수제작 하시면은 여기 일렁이는 수정장식품 안 보이시네. 일렁 여기 무역공방에서 일렁이는 수정장식품 그리고 광원석 장식품 세트 세트가 있는데 이거 무조건 세트가 좋아요. 무조건 세트가 좋고 뭐 제작을 가시면은 여기서 시, 수정 세 개를 만들어서 제작을 할 수 있고, 광원석도 마찬가지. 광원석 같은 경우도 본인 광원석 맞추고 남은 광원석은 이런 식으로 제작, 제작을 하시면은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만들어서 여기 무역, 무역 월드경영 가가지고 뭐 자동 시, 쉽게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뭐 일렁인 수정 장식 세트, 광원석 세트. 네. 무조건 수정이랑 광원석 이렇게 판매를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월드 경영 안에서 벌린 수익을 가지고 경, 이 월드 경영 경험치가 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무조건 많이 만들어서 팔수록 경험치가 빨리 오릅니다. 지금 뭐 나는 사십 레벨인데 나는 이십 레벨인데 왜 저 사람은 오십 레벨인지 모르겠다, 육십 레벨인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이 수정이랑 광원석을 엄청 많이 만들어서 때려 판 거예요. 그래서 경험치가 높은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떠돌이 상인은 지나가는 루트 근처에 있을 경우에만 들릴 것. 떠돌이 상인을 일부러 들어가셔가지고 찾아가시는 분이 있는데 굳이 그러실 필요 없고 지나가는 루트 근처에 있으면 그냥 걔한테 가서 이런 거 팔면 돼요. 굳이 막 찾아가가지고 그럴 필요는 없고. 영지 이동에 대해서 또 많이 물으시죠. 영지 이동 같은 경우는 현재 영지 이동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추후에 이제 컨텐츠에 따라서 중요해질 전망이고, 그냥 현재는 영지 이동을 안 하셔도 큰 이제 지장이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기본적인 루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는데, 음. 아까 전에 채팅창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여기 있는 이 친밀도는 왜 올리냐, 이런 질문이 있으셨죠? 네, 친밀도 왜 올리냐면은, 네, 실질적으로 첫 번째 마을이기 때문에 특수품이 뜨지 않지만은, 이 특수품 같은 경우는 자, 신뢰도와 친밀도의 합에 따라서 줍니다. 예, 친밀도를 여기 삼십으로 올려두면은 신뢰도가 백칠십이 되면 이게 만땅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미리 친밀도를 올려놓으면 이걸 만땅을 빨리 채울 수가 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눌러보면은 여기 나오죠. 맨 오른쪽에 있는 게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이 되면은 블랙펄 상자 이백 펄, 토벌 상자, 그리고 네, 그 밑에 노란색이 되면은 수련의 탑 추가 입장권, 석판 상자.
네, 이런 거를 나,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재료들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게 펄도 잘 주고, 뒤에 가면 토벌 상자도 퍼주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수련탑 입장권도 주기 때문에, 네, 기본적으로 친밀도는 이렇게 올려두시면은 포함, 여기 포, 이 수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되는 기본 작업이고요. 자, 이제 기본적인 루트부터 설명을 해, 해드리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큰 맵을 보시면은 일에, 이거는 이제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에서 십오 기본 스타트 루트입니다. 기본 스타트 루트. 뭐 맵을 보시면 여기 다 나와 있죠. 자, 처음에 시작하면은 서부 경비 캠프에서 출발하는데, 처음에 출발, 처음에 루트는 벨리아 마을. 네. 벨리아, 그리고 중립국경지대에 있는, 네, 델페 전진기지. 그리고 여기 거기 칼페온에 있는 칼페온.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하셔가지고 벨리아, 그리고 중립 델페 델페 전진기지, 그리고 칼페온 북부 이렇게 찍고, 네, 여기 여기에 있는 벨리아 마을에서 포도를 포도를 사가지고 중립국경지대 중립국경지대에서 식량을 삽니다. 식량만 사고, 그리고 여기 칼페온 북부에 있는 칼페온에 가서 팔면 돼요. 그리고 칼페 여기서 판 다음에는 칼페온에서 깃발을 사고, 다시 중립국경지대 가셔가지고 식량을 산 다음에 여기에 있는 벨리아 마을 가서 또 파시면 돼요. 그게 왔다 갔다 왕복이에요. 왕복. 한 번 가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왕복. 그렇게 하면 초반에 거의 끝납니다. 거의 끝나는데 이제 중요한 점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중간에 이벤트는 전부 할 것. 그러니까 중간에 가면 물음표, 물음표 떠가지고 있는 이벤트들 있죠. 그 이벤트라면은 식량이 많이 소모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그 이벤트를 하는 동안에 식량은 거의 마이너스 오십 정도가 되고, 이벤트가 끝나면은 플러스 칠십오가 되기 때문에 실제로 이득이에요. 예, 실제로 이득입니다. 어, 뭐 일반 무역품도 사, 파실 수 있으면 팔면 좋죠. 근데 중요한 거는 마을을 세 개, 그, 두 개밖에 안 거치기 때문에 십오 레벨까지는 왜 이렇게 빨리, 빠르게 왕복 루트를 하라고 하냐면은, 네, 최대한 수익을 많이 내야, 그러니까 그 적은 식, 그러니까 원래 작잖아요. 가지고 있는 식량이. 근데 그 작은 식량으로 최대한 수익을 많이 내야지 레벨이 빨리 오르기 때문에 이 루트를 하라는 겁니다. 중간에 이벤트는 전부 하고, 델페에는 등, 들러서 식량만 구하고, 십렙 마차는 굳이 제작하지 않아도 되는데, 좀 제작 여유가 되면 제작하시면 좋아요. 얼마 안, 생각보다 얼마 안 들어요. 이벤트는 흰색도 다 합니다. 네. 이벤트는 흰색부터 초록색 전부 따지지 말고 다 하세요. 길에, 가는 길에 있는 거 전부 다 하시면 됩니다. 이게 일에서 십오 루트예요. 십오 렙까지만 이렇게 합니다. 벨리아, 델페, 칼페온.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기본, 이게 기본적인 초반에 있는 그런 이제 월드경영 루트고요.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루트는 이제 십오에서 사십 정성 루트인데, 여기는 서부경비에서 출발해서 이제 트렌트까지 왕복하는 루트, 그리고 서부경비 출발해서 에페리아, 서부경비에서 왕복 여기 플로린까지 가는 그런 루트인데, 뭐 채팅창에 보니까 뭐 에페리아 다 들러야 되는 거 아니냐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하드하게 할 거면 이런 공략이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맨, 맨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편적인 뭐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하시는 걸 추천하는 겁니다. 제가 사용하는 루, 루트는 음, 여기 메뉴에 있는 서부 경비, 벨리아, 하이델, 글리시, 델페, 플로린, 칼페온, 베어, 트렌트, 이 여기로 왕복하는 루트인데, 어, 여기서 팁 같은 걸 알려드리자면은 중간에 여기 플로린이나 칼페온에서 무역품을 팔고 플로린, 플로린의, 플로린 향초라든지 또 칼페온 깃발을 사가지고 트렌트에서 두 번 파는 루트예요. 첫 메뉴에 있는 루트는 두 번 팔 수 있고, 밑에 있는, 밑에 있는 루트 같은 경우는 서부에서 출발해서 에페리아에 팔아야 되고, 세 번째 루트는 서부 경비에서 플로린에서 끝나는 루트. 실질적으로는 저는 메뉴에 있는 루트를 추천하긴 합니다. 그래야 두 번 팔 수 있거든요. 서부 경비, 서부 경비 출발해가지고 플로린에 팔고, 플로린에서 사가지고 트렌트에서 팔고, 그리고 다시 반대로 트렌트에 사가지고 플로린 팔고, 플로린에 사가지고 서부경비 팔고. 그래서 메뉴에 있는 거 추천하긴 하지만 본인의 취향 따라 루트는 골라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자, 밑에 이제 별표 쳐진 걸 보면은 각 마을을 돌면서 보유하지 않은 무역품은 전부 구매할 것. 보유하지 않은 무역품이라고 말하는 거는 음, 이런 거죠. 이런 거. 무역상점에 가시면은 매 이런 무역품을 말하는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미보유가 떠있죠. 미보유가 이런 식으로. 미보유가 떠있으면 구매를 하세요. 이렇게. 이 보유가 있, 보유가 구십아홉 개가 있으면은, 예, 구십아홉 개가 돼 있으면 살 필요가 없겠죠. 구십아홉 개는 다른 마을에서 판 다음에 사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검은 수은 같은 경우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여기에서 있는 이런, 네, 무역품들을 구매하셔야 여기에 있는 신뢰도가 오릅니다. 이 신뢰도는 여기 있는 무역품 구매로 이루어지거든요. 물론 이제 이 무역, 여기 있는 신뢰도를 급하게 올리기 위해서 여기 있는 이제 이런 보유하고 있는 것들을 무리해서 살 수도 있지만은, 그러면 금전적으로 손해가 크기 때문에 시간을 좀 길게 가진다고 생각을 하시고 없는 무역품들만 구매하셔가지고 이게 신뢰도를 채우시는 게 좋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글을 그대로 보시면은 네, 각 마을을 돌며 보유하지 않은 무역품은 전부 구매할 것. 그러니까 서부경비, 벨리아, 하이델, 글리시, 델페, 플로린, 칼페온, 베어, 트렌트를 돌면서 전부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그 유튜브 영상에 있는 두 번 왕복 루트 영상에 그대로 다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제 밑에 있는 두 번째는 움직이는, 네, 움직이는 루트 중 살짝 모자란 이벤트 송콘을 진행할 것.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실질적으로 십오 렙부터는 좀 약간 식량의 여유가 생겨요. 식량 여유가, 여유가 생기는데, 뭐 만약에 그 지나가시다 보면은, 아니 분명히, 분명히 저, 분명히 저 이벤트는 내 바로 옆에 있는데, 어? 클릭이 안 되네? 그럴 땐 살짝 옆으로 본인이 컨트롤 해주시면 좋아요. 이쯤부터는 아마 이 그 루트를 가셔도 식량이 끝에, 끝에쯤 가면 좀 남거든요. 남기 때문에 그 정도는 이제 유도리 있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렇게 진행하시다 길가에 있는 거는 쉽게 잡을 수 있지만은 뭐 맵을, 맵을 눌러 보시면은 요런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가시다가 네, 원래는 이렇게 쭉 가야 되지만 살짝 돌아가지고 이런 거, 네, 이렇게 돌아서 이런 식으로 요거 요렇게 가준다든지, 원래는 이렇게 쭉 가야 되는 루트지만 이렇게 이렇게 가게 되면은 내가 이벤트 세 개를 챙길 수가 있죠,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쭉 가기보다는 살짝 내가 틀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깨주고 가라. 네, 이런 식으로 가라는, 가라는 거, 가라고 하는 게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어, 움직이는 루트 중에 살짝 모자란 부분은 이벤트를 손컨으로 진행해 줄 것.
골프앤벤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루트 마지막까지 도착 식량을 좀 체크하면 최대한 이벤트 진행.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만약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이 루트로, 이 루트로 가게, 가야지 식량이 딱, 딱 맞으면 이 루트로 가야 되지만은, 만약에 이렇게 살짝 돌아가도 식량이 되면은 살짝 돌아가 주는 게 좋다. 이런 말이겠죠. 음. 자, 그리고 이제, 어, 사십 레벨부터인데, 이게 이벤트런 루트라 그래서 요거는 사실상 아직까지는 뭐, 뭐가 좋은지 안 좋은지에 대해서 확신이 안 나와 있는 루트인데, 어, 사십 레벨 이후에도 이제 기존 루트를 고수하셔도 무방합니다. 위에 있는 루트, 네, 십오, 십사, 십오, 사십은 정석 루트를 이제 고수하셔도 무방하지만, 어, 이제 후반에 그, 이 정도 레벨이 되면은 영지민들 레벨이 많이 오르죠. 이렇게. 영지민들의 이, 미, 여기에 있는 이제 이, 어, 이 레벨들이, 생활 레벨들이 오르는데, 참고로 여기 있는 레벨들을 보시면은, 한, 한 마리당 여기 백이십오, 그러면 세, 네 마리를 합치면은, 아, 여기, 음, 기본 정보인데, 네 마리 합에 레벨이 이백, 사백, 팔백, 이백, 사백, 육백, 팔백 단위로 해서 보상이, 보상이 하나씩 더 들어옵니다. 음, 일단은 이벤트로 보여드릴게요. 이러면은 이벤트를 하나 하게 되면은, 자, 이게 전투 이벤트죠. 근데 전투 이벤트는 제가 이 네 명의 합이 네, 사백이 넘기 때문에 보상이 두 개가 더 들어오죠. 원래는 상자 하나가 더 들어오는데, 네, 상자 하나가 더 들어오는데, 이런 식으로, 네, 두 개가 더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이 벌목 레벨, 벌목 레벨 같은 경우는 아직 아쉽게도 사백이 안 되고 이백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하나밖에 더 안 들어오는 거죠. 만약에 근데, 어, 월드 경영 레벨이 사십 레벨이 넘어가게 되면은 이런 식, 방금 전 상자가 두 개가 더 들어오는 식으로 세 개가 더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두 개가 더 들어오는 경우로 이제 굉장히 보상이 많이 늡니다. 늘어나기 때문에 이제 영, 그 이벤트 런 루트, 그 이벤트 런 루트라 그래가지고 네, 어떤 거냐면은 음, 봉인된 상자를 봉인된 상자를 많이 수급해서 펄, 토벌권, 수련의 탑 이용권, 석판, 스톤, 흑정기운 등을 많이 수급할 수 있, 있는, 있는 루트예요. 다만 월드 경영 레벨이 오르는 속도가 좀 느려요. 네. 근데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굉장히 갈 수 있는 루트고, 네, 기본 루트를 돌면서 이벤트가 많은 곳으로만 이동하면서 이벤트 위주로 클리어한다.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정석 루트에는 뭐 모든 마을을 들러야 되지만은 이렇게 이벤트 위주로 가면은 서부 경비에서 트렌트를 다 가지 못하고 서부 경비에서 플로린에서 끝날 수도 있겠죠. 네, 그런 끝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또 여기서 또 하나 설명 첨부하자면은 지도를 보시면은 만약 이벤트 런을 할 거면은 방금 트렌트에서 출발해가지고 베어 마을 올 게 아니라 트렌트 마을 위쪽에 있는 여기 있는 이벤트를 쫙 다 깨시면서 쭉 가서 다 깨시면서 넘어갔으면은 다 깨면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네, 베어 마을을 제끼지만은 많은 이벤트를 깰 수 있겠죠. 이게 이벤트 런이에요. 무조건 이벤트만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무조건 이벤트만 하는 거는 이제 효율이 안 좋으니까 최대한 최소한 많은 마을을 들러주는 게 중요한데, 그러니까는 이제 뭐 방금 같은 경우는 베어 마을을 제낄 수도 있고, 또는 위에 가면 뭐 칼피온이나 플로린 제낄 수도 있고, 이런 뭐 루트는 본인들이 이제 짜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이 아까 전에 설명한 그 신뢰도, 신뢰도에 대한 부분인데, 신뢰도랑 네, 이 신뢰도가 어, 그 마을을 삼 일 동안 들르지 않으면 떨어집니다. 그래서 사 일차부터 떨어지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사 일차에 들어가서 여기 있는 무역품을 한번 구매하게 되면 다시 신뢰도가 회복이 되기 때문에 사 일에 한 번은 무조건 그 마을은 가져야 됩니다. 이 설명이 좀 어려운데 저도 지금 설명해서 뭘 설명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마을과 마을을 이동하는 중간 이동해서 이벤트를 가장 많이 챙기게 하는 게 이벤트 런의 목적입니다. 아마 이쯤 되면 이게 뭐 어떤 걸 말씀하시는지 이해를 하실 텐데, 네, 아까 설명, 설명드린 대로 최대한 모든 이 많은 이벤트를 하게 하는 게 목적이고, 그리고 이게 얼마나 이득이냐면 지금 한 사십 레벨 넘으시는 기준으로 어, 여기에 있는 이 상자, 봉인된 보물 상자가 거의 오십 개 이상 수급이 됩니다. 오십 개 이상 수급이 되기 때문에 그 이 오십 개 정도를 까면 여기서 나오는 보상이 뭐가 있죠? 펄, 토벌권, 석판, 수련의 탑 이용권. 네. 참고로 이 수련의 탑 이용권 제가 삼 일 동안 모은 건데 벌써 열아홉 장이 모여있죠. 마을에서 사는 거, 그리고 이제 상자에서 나오는 것 등등 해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재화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사십 레벨 이후에는 이벤트 런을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라고 해서 추천해 드리는 거고요. 자, 이제 마지막 내용으로는 지름길 사용이라든지 지름길 사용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초반 신뢰도 위주의 루트. 그런 신뢰도 위주는 뭐였죠? 아까 전에 뭐 무역품을 많이 사라는 거였는데, 네, 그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이 공략은 이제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공략은 일반적으로 평균적인 유저를 기준으로 쓰는 공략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찾아서 하시, 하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 월드 경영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지금이야 이렇게 제가 어, 표로만 설명을 해드리지만은 그 안에 내용을 보고 싶으시면 제가 이전에 영상을 찍어 놓았던 월드 경영 두 번 루트에 대한 게 제 공략 게시판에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